사실은 충북은 콘텐츠 산업을 얘기하기로는 이제 부끄러운 현실입니다. 물론 이것이 충북만의 문제는 아닙니다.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콘텐츠 산업의 수도권 집중 현상은 팔십 퍼센트 정도 서울 경기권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다른 시도 같은 경우에도 경쟁적으로, 어, 이 콘텐츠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그래서 경쟁적으로 최근에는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순천에도 여러 가지, 여러 개 대학들이 있는데 그 대학에서 나온 학생들, 애니메이션이나 웹툰 학생들을 기업들이 고용하면은 고용지원금을 시에서 부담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사례를 소개하는 것은 우리 충북 같은 경우에는 콘텐츠 산업에 대해서 인식이 조금 너무 미약하다. 왜냐하면 충북의 각 대학들이 제가 다 조사를 해보니까 충북에 많은 대학들이 있는데 모든 대학이 콘텐츠 관련 학과들이 다 있습니다. 근데 거기서 배출된 인력들을 우리가 산업적으로 활용을 못하고 있는 현실이 저는 좀 안타깝기도 하고, 그리고 입지적으로 봤을 때 서울 판교 이외에 가장 근접한 데가 충북인데 굉장히 중요한, 어, 이 역할을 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